88장 내면의 생명을 깨우라. 예수는 말씀하셨다. 사자들과 선지자들이 너희에게 와서 너희가 이미 가지고 있는 것들을 줄 것이다. 그러면 그들에게 너희 수중에 있는 것을 저들에게 주어라. 그리고 너희 자신에게 말하라. 그들은 언제 와서 그들의 것을 가져갈까? 사자들과 선지자들이 와서 이미 가지고 있는 진리를 가르쳐 줄 것이다. 그러면 그들에게 둘이 아닌 본성을 깨닫도록 해주어야 한다. 그리고 왜 그들이 본래 가지고 있는 본성을 깨닫지 않는가를 스스로 생각해 보아야 한다. 따라서 자기 자신이 죄인이 아니라 본래 불생불멸의 고귀한 참나임을 자각하여 이원성을 초월하는 자는 사자들과 선지자들보다 더욱 위대한 것이다. 예수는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고 하셨다. 의식의 대전환을 통해 시간에서 현존으로, 이원성에서 하나의 실상으로 가는 대이동을 강조하신 것이다. 실상을 바로 보지 못하고 없는 것을 본다고 하는 것이 죄이다. 꿈에서 깨어나는 회개로 거듭난 자는 충만한 실상의 광명을 보게 되며 천지우주가 이대로 행복, 자비, 지혜를 갖춘 화장세계로 변한다. 바울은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고 하였다. 온전한 것은 우주에 충만한 하나의 생명을 말한다. 부분적으로 아는 유한 상대적인 것에서 전체적으로 아는 무한 절대적인 것으로 확대되어 갈 때 이 세상의 이원적인 종교들은 소멸하게 되고 오직 하나의 생명을 믿는 종교만 남게 된다. 하나의 생명을 인격적으로 신앙하면 하나님이요 또한 부처님이 된다. 승찬 대사가 진리를 깨치려면 취하고 버리는 마음부터 버려야 한다고 한 것처럼 진리는 둘로 나뉘지 않는다. 옳고 그름, 좋고 나쁨을 구분하는 것은 개인의 기질, 주위 상황과 습성에 따른 분별심이 만드는 허구이다. 둘이 아닌 진리 깨달음의 의미는 이원성인 물질적인 것의 노예에서 벗어나는 것이다.
보이는 순간적인 것들은 에너지의 파동으로서 허상이지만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은 실상이다. 서구 이원적인 헬라 문화에 영향을 받은 기독교의 교리가 동양의 종교와 같이 하나의 진리를 교리로 하는 새로운 영적 종교로 변화할 수 있도록 종교 간의 대화가 요구된다. 둘이 아닌 한 분이신 하나님이 우리와 주객으로 나누어지는 인격적 존재자로만 이해되는 것은 더 이상 불가능하다. 예수는 인간이 하나님과 하나임을 깨닫기 위하여 기도하셨으며 우리가 하나임을 깨닫지 못하는 한은 이원성의 불안과 갈등은 해소할 길이 없다. 예수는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다고, 바가바드 기타에서는 참나가 모든 존재들 안에, 참나 안에 모든 존재들이 있다고 하나의 진리를 설명하고 있다. 양자역학은 에너지로 충만한 세상이 둘로 나타나 보일 뿐이지 본질은 둘이 아닌 하나라는 사실을 증명하고 있다. 진리는 창조주와 피조물이 구별되거나 예수만이 독생자라고 하는 이원론이 아니라 모두가 평등 무차별한 불이 일원론이다. 예수는 유대인의 이원적인 신을 마귀, 살인한 자, 거짓말쟁이라고 하셨다. 신과 하나가 된 자는 나와 너, 주와 객을 분별하는 에고를 버리고 평화롭고 행복된 천국을 체험할 수 있다. 제2차 대전 후 중국에서 사형 판결을 받았던 일본의 엔도 요시오는 생명의 실상이라는 책을 읽었다. 그는 보이는 허상은 잠깐이지만 보이지 않는 실상의 세계는 영원하다는 진리를 깨닫고 기적적으로 석방되었다. 우리들의 고향은 보이지 않는 진리의 세계이며 생멸이 없다. 인간이 진실이 아닌 것을 진실이라고 고집하는 무지에서 벗어나 신성의 눈을 뜨게 될 때 더 이상 불행한 일은 없을 것이다. 예수가 이 세상에 온 것은 바로 보는 눈을 뜨게 하며 불교의 가르침도 치우친 눈을 바로잡아서 온전한 진리를 바로 보게 함이다.
따라서 모두는 다 하나이며 오직 생명뿐이다. 이원성인 사자와 선지자들과 다르게 성인들의 가르침은 자기 망각의 무지를 벗어나 모든 형상을 초월한 하나의 생명으로 돌아가는 것이다. 우리는 구름이 걷히면 태양이 빛나듯 진리 깨달음으로 이원성의 분별망상을 제거하고 하나인 불생불멸의 생명이 드러나게 하여야 한다. 영원한 생명 깨달음으로 신과 하나가 될 때 근심 걱정에서 자유롭고 언제나 희열에 취해 있게 되며 모든 문제들이 저절로 해결된다. 육의 나는 처음과 끝이 있는 기계적인 것이지만 생명의 진정한 나는 처음도 없고 끝도 없다. 조화 자체로서 유기적인 하나라는 확신이야말로 영적인 삶의 기초이다. 우리는 허공처럼 시간과 공간, 탄생과 죽음이 없는 하나의 생명을 자각하여야 하며 분별과 개념의 틀을 벗어나서 모든 것을 하나의 원리로 통일하는 인생관을 가져야 한다.